안녕하세요. 저는 홍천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심재현입니다. 오늘은 제 학교 생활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. 함께 가보실까요?
여기는 식품 가공 실습실입니다. 원예과가 무슨 식품이냐고요? 선택 과목 시간이 따로 있어서 자기 과 이외에 선택해 수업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. 저는 식품 가공 수업을 선택했습니다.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.
자, 재현이가 만든 거.
이제 제 전공 과목 수업을 들어봐야겠죠.
여기는 저의 또 다른 교실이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유리현실 안에 뭐가 자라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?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희 학교는 강원도에서 처음으로 농림축산식품부의 미래농업 선도학교로 지정되었는데요. 원예과의 경우 과수원예, 채소원예, 화훼원예 전공을 배우고 있습니다.
지금 오 교시 체육 시간인데 조금 저희 특별한 체육 수업을 하러 같이 가시죠. 지금은 특별 체육 시간입니다. 여기는 골프장이고요. 어, 굉장히 멋지지 않나요? 저는 골프를 그렇게 잘 치진 못하지만 제 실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희 학교는 일 학생 일 스포츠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골프 종목을 배우면서 스포츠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골프를 배우는 학교 보셨나요?
나이! 자, 모든 수업이 다 끝났습니다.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홍천농업고등학교의 공동실습소입니다. 이곳에서는 건설기계 운전기능사라는 방과후를 진행하는데요. 어, 여기서는 여러 농기계를 살 수 있습니다. 농고 학생이라면 농기계 정도는 볼 줄 알아야겠죠. 자, 제가 운전하는 농기계 타러 가실래요? 지금까지 저희 학교 소개를 한 이 학년 심재현이었습니다. 저희 학교 재밌으셨나요? 앞으로도 저희 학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